건강한 음식과 맛있는 수다가 있는 친절한 요리 먹방 미트볼입니다. 아이고, 주진이 오자마자 식물 스티커를 한 개를 또 고마워요. 2458님, 어서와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계란찜이 약간 팬케이크 같죠? 자, 오늘 이제 메뉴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오랜만에 먹방이라서 뭐 할까 하다가 또 장을 보는 게, 그래서 일단 냉장고에 있는 메뉴를 좀 봤더니 햄 냉동해 놓은 게 있더라고요. 수지님 안녕하세요. 햄 냉동해 놓은 게 있고, 그 다음에 두부도 냉동을 해 놓은 게 있어요. 두부 이제 혼자 사신 분들은 두부 한 모 사놓으면 다 못 먹잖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냉동을 해놓으면 찌개 이런 거 오히려 끓여서 먹으면 이 안에 사이사이에 이 양념들이 다 배가지고 오히려 훨씬 더 식감도 좋고 훨씬 더 맛있더라고요. 네, 다 만든 거예요. 요즘 파브로 안녕. <laughs> 오랜만에. 핑크님 안녕하세요. 생방입니다. 그렇게 해서 오늘 남아있는 재료로만 오늘 이제 끓인 거고요. 원래는 여기다가 이제 Budae Jjigae 끓일 때 이것저것 많이 넣죠. 햄이 또 많지도 않고, 그다음에 그래가지고 어묵도 하나 넣고요. 슬라이스 햄 치즈를 좀 넣어야지 그 부대찌개 맛이 나는데 오늘 없어서 안 넣고, 집에 다행히 베이컨이 있어가지고 베이컨을 좀 넣었어요. 살찌겠다고. 그렇지? <laughs> 살찔 것 같아. 그리고 오늘 이제 좀 비주얼이 좀 괜찮아 보이는 약간 팬케이크 같은 계란찜이라고 하기에는 좀 그렇지만 여기다가는 오늘 양배추를 엄청 많이 넣었어요. 양배추 많이 넣고, 두툼한 거는 햄이고, 이거는 두부, 그 다음에 얇은 거는 이거 베이컨, 그 다음에 이거는 올리브오일이나 아니면 기름에다가 기름을 다, 그 마늘을 다져가지고, 아니면 슬라이스 해도 돼요. 달달달 볶아가지고 거기다가 양배추 볶고, 그 다음에 느타리 버섯 볶아가지고, 원래는 계란에다가 우유 넣어가지고 하면 훨씬 더 맛있긴 한데 오늘 우유가 없어가지고 오늘 파마산 물을 좀 넣었어요. 파마산 치즈하고 위에다 모짜렐라 치즈 좀 넣은 거예요. 약간 한국 피자? 핑크니. 그리고 이거는 이제 어제 만들어 놓은 고추 잡채인데 남아있길래 그냥 오늘 했어요. 언제 먹냐고? 지금 먹을 거예요. 지금 나도 배고파. 아이고, 수지맘님 어서와요. 밥은 잡곡밥. 뭐부터 먹을까요? 이게 치즈가 들어가서 이걸 한번 먹어볼게요. 아, 요리야? 꽃빵은 없어. 네, 다 만든 거. 하늘천사님 안녕하세요. 제 먹방은 거의 다 집에서 만든 거 하고 있어요.
매실 음료수? 아, 소금 간을 좀, 소금을 붓다가 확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바로 건져냈더니 혹시 겁나가지고 소금을 좀 덜 했더니 좀 싱겁긴 하다. 점심이 너무 차이가 난다고? 애들이 방학이라서 힘들어. 그 다음에 햄하고, 늘 먹던 맛. <laughs> 햄은. 저번에 이제 저도 이제 룸메한테 배운 건데, 이거를 이제 두부를 중국에서는 이렇게 얼려가지고 먹으면 이 입자가 보이면 이게 안에 수분이 빠져가지고 이거를 국물이 싹 흡수하니까. 어머니. 저 어머니냐고요? 아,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거는 고추참치 넣고 만든 거예요. 아, 어제 가입했어요? 인천사니 옆집 언니? <laughs> 고맙습니다. 아, 매워. 약간 맵다. 아니, 클로리스 아직 안 왔어. 근데 이게 간만 맞고, 그 다음에 우유 들어가면 훨씬 부드럽고 촉촉해서 맛있을 것 같아요. 다이어트 할 때도 좋을 것 같아요. 양배추 엄청 많이 넣었거든요. 보시면 양배추가 가득 들어가 있어요. 만들기도 그렇게 어렵지 않고, 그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토마토 이런 거 있으면 토마토도 같이 볶아서 하면 좋은데, 방송은 거의 12시 반 정도 시작해요. 밤방송은 10시. 파프리카가 별로 없어갖고 파프리카는 여기다 넣었어요. 아니, 전자레인지 돌린 건 아니고 오늘 팬에다가 바로 했어요. 팬에다가. 치즈 올리고 전자레인지도 써도 될 것 같아요. 뚜껑 덮어가지고. 좀 이따 한 번 더 설명해 드릴게요.
그리고 여기다가 파마산 치즈를 좀 넣었더니 훨씬 고소한 맛이 나요. 아래는 좀 탔다. 아래 탔어. 이거저거 들어간 게 많죠? 으아! 맛있냐고? 약간 싱거워요. 근데 내가 오늘 너무 간을 안 했나봐. 그러니까 소금을 확 부어가지고 겁나가지고 <laughs> 미트볼. 네, 그래도 맛있어요. 근데 여기다가 진짜 오늘 양파도 없어서 양파도 안 넣고 계란하고 토마토 볶아서 많이 해먹는데, 아, 이선님 안녕하세요. 토마토 넣어서 먹으면 훨씬 맛있을 것 같아요. 배가 엄청 어제 한 2시 정도에 먹고 저녁에 파프리카 좀 먹고 안 먹었더니 배가 엄청 고파가지고 지금. 사건님 오랜만. <laughs> 안녕하세요. 덥지? 전화 왔구나. 베이컨은 평소에 그렇게 좋아하진 않는데 있으니까 오늘 넣어봤어요. 푸딩. 전 젤리나 푸딩 이런 걸 막 좋아하는 편이 아니어가지고. 아, 레몬 향기 사랑 오랜만이다. <laughs> 오랜만에 안녕하세요, 사랑님. 오늘 밤에도 방송해요. 근데 아래가 좀 타가지고.
이게 약간 젤리 푸딩 이런 거 당면도 그렇게 좋아하는 편이 아닌데 이번에 그냥 넣어봤어요. 출근 날짜 내일까지 쉬는 데도 많더라고요. A형 남자님 안녕하세요. 고민 상담도 하고 음악방송도 하고 저녁에는 오늘은 진짜로 닭발 해 먹을 거예요. 밖에 공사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문을 닫아놨더니 더워. 놀러 가고픈데 남편이 이래. 애들 있는 집은 이제 내일 돈 많이 들잖아요. 5월달은. 쿡방 못 살 것 같아요. 아직. 아직 세팅 안 돼가지고. 음식 하는 거는 아직 그 주방에 선풍기 돌릴까? 소리 때문에. 그래서 안 되지? 좀 낫네요. 이 고추 참치로 엄청 간단하게 고추, 원래 당면을 안 넣어도 충분히 맛있게 해서 할 수 있는데 당면이 있길래 좀 넣어봤어요. 이제 어린이날이 마지막 날이고. <laughs> 그러니까 휴가가 너무 길어도 근데 힘들어요. 그 많은 시간을 진짜, 엄마들은 또 다 밥 해서 먹여야 되니까. 좀 부드럽다 이거. 근데 칼로리가 좀 걱정은 되긴 하지만 치즈도 넣었거든요 위에. 다음에는 쿡방 할 때 조금 제대로 해서 해볼게요. 나 닭발 좋아해. 닭발 안 그래도 시장을 가야 되니까. <clears throat> 남자 게스트? <laughs> 미안해요. 남자 게스트는 안 받아요.
일단 기름에다가 마늘 있잖아요. 마늘 다진 거나 아니면 마늘 슬라이스한 걸 볶은 다음에 양파, 그 다음에 양배추, 오늘은 버섯 넣었거든요. 버섯 넣고 달달달 볶다가 너무 오래 볶으면 오늘 너무 많이 볶았어. 다른 걸 준비하기 전에 미리 야채를 다 썰어놓고, 그다음에 오늘 계란 3개 넣은 거거든요. 3개에다가 소금, 그다음에 후춧가루, 그다음에 파마산 치즈 이런 거 넣어주시면 되고, 설탕을 조금 넣어주면 되거든요. 거기다가 우유, 아니면 생크림 있으면 생크림 좀 넣는데 우유 이런 거 해가지고 그렇게 해서 하다가 그냥 부어주면 돼요. 붓고 불을 줄이고 거기에다가 이제 익혀요. 뚜껑을 닫아서 그다음에 약한 불에다가 익히고, 아니면 오븐 있으면 오븐에다 하시거나 아니면 이제 전자레인지 돌리셔도 되고. 집에 전자레인지가 없어요. 지원이 안녕. 그다음에 이제 토마토 있으면 토마토 이런 거 넣으셔도 되고, 오늘 토마토 없어갖고 파프리카 넣었어요. 그다음에 위에 슬라이스나 아니면은 이제 그런 치즈 이런 거 넣으셔도 돼요. 휴게실에서 많이 먹는 음식. 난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근데 불 조절을 좀 잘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타버렸어, 아래가. 파프리카. 라면은 좀 안 먹어요, 내가. <laughs> 내가 라면을 안 먹어. 고추잡채 만드는 것도 엄청 쉽거든요. 제 유튜브 가시면 쿡방에 미트볼 고추잡채 치면은 나올 거예요, 아마. 어렵지 않게 그냥 생각보다 맛있어요. <laughs> 너무 좋아요. 고맙습니다. 생각보다 진짜 맛있어요, 이게. 당면이 없는 게 훨씬 맛있어요. 그리고 꽃빵 있으시면 꽃빵이랑 같이 먹으면 진짜, 레몬이 파프리카 좋아하시면 오히려 이거보다는 이게 훨씬 맛있어요. 약간 매콤해서 술안주도 되고 밥 반찬도 되고. 편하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병원에서 일하시는구나. 3교대 하시니까 힘드시죠? 친구들 3교대 한 친구들 보면 어우, 힘들어 하더라고요. 많이 쉬는데도 힘들어 하더라고요. 아, 스터디까지? 힘들겠네. Budae Jjigae? 부대찌개는 지루상. 일단은 기름에다가 좀 볶아요. 아니면 베이컨 넣으면 베이컨이랑 먼저 그 김치하고 좀 달달달 볶다가 거기에다가 설탕을 조금 넣어줘야 돼요. 그래야지 좀 전체적인 밸런스가 좀 맞더라고요. 설탕을 막 단 걸 그렇게 좋아하진 않지만 살짝씩 넣어주는 거는 음식의 밸런스를 맞춰주는 역할을 설탕이 좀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육수가 있으면 뭐 사골 육수 이런 거 넣어도 되는데 오늘은 그냥 전 물로 했거든요. 물 넣고 그다음 부대찌개하고 그 햄 넣고 그다음에 오늘 이제 뭐 어묵도 좀 넣었어요. 그다음에 다른 거 육수 같은 경우는 잘 못 끓이잖아요. 거기에다가 그 일반 약간 그 부대찌개 맛을 내려면 슬라이스 햄 있잖아요. 슬라이스 2장 넣고 우유를 조금 넣어주면, 그리고 집에 이제 뭐 피자 시켜 먹고 남은 파마산 치즈 있거나 이런 거 있으면 조금 넣어주잖아요. 그러면 완전히 그 전하고 김치찌개에서 그냥 부대찌개로 딱 맛이 바뀌어요. 저는 그렇게 해서 많이 해서 먹거든요. 그러니까 그 맛이 그냥 넣을 때랑 안 넣을 때랑 엄청 차이 많이 나요. 그냥 슬라이스 햄 딱 2장? 2장 정도 충분해요. 오늘 햄이 치즈가 없어가지고, 치즈가 없어서, 해봐요. <laughs> 진짜 이 전하고, 아, 전은 김치찌개인데 딱 2장 넣잖아요. 그러면은 부대찌개 맛으로 확 바뀌어요. 그래서 뭐 baked bean이나 아니면 그 빈치 있잖아요. 그런 간 고기 없어도 그런 맛이 확 나요. 치즈를 넣은 거랑 안 넣은 거랑. 미안해요. 햄이 아니고 치즈. 저녁에 한번 해보세요. 다음에 이것도 더 간단해요. <laughs> 들어가는 거는 이제 뭐 버섯 있으면 버섯 넣고, 피망, 파프리카 3가지 정도 해가지고 3가지 색 넣고, 양파 이렇게 해서 이것도 이제 고추기름을 좀 내면 좋은데 파하고 마늘 있잖아요. 그걸 좀 다져가지고 기름에 넣고 좀 달달달 볶은 다음에 그 파 향을 좀 내줘요. 파 기름을 좀 만들어준 다음에 거기에다가 양파 먼저 볶고 조금 지나서 파프리카 넣고 거기다 고추참치 있잖아요. 고추참치 한 캔. 고추참치 딱 한 캔 넣고 거기에다 마지막에 굴소스 있잖아요. 굴소스 조금 넣고 마지막에 불 끄고 참기름하고 깨소금만 조금만 넣어주면 완전 생각 이외의 맛이 나요. 그래서 그냥 뭐 다이어트 하신 분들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 정도는. 고추참치로, 저도 막 그렇게 고추참치 좋아하는 편이 아닌데 처음에 딱 해서 먹고 당면 없이 하면 좋아요. <laughs> 그래서 꽃빵 있으면 꽃빵이랑 같이 해서 그냥 한 끼로 해 먹거나 술안주로 해도 되고. 이거는 식혜 해서 먹어. 루나님 안녕하세요. 아, 부대찌개에서 먹었어요? 아, 진짜?
그러니까 이거는 10분이면 충분히 할 수 있고, 이것도 한 15분? 15분이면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는 이제 전 워낙 찌개 같은 게 오래 끓이니까 이건 한 30분 이상? 고추잡채는 유튜브에 있어요. 제 유튜브에 가시면 있어요. 닭발 저녁에 직접 만들 거야. 시장에 가서 닭발 사와가지고. 스팸. 아니, 스팸 아니고 로챔. 스팸 너무 짜요. 그리고 너무 비싸. 부대찌개 넣기 너무 비싸지 않아요, 스팸은? 코알말님 어서와요. 안녕. 고진학파님 언제 왔어요? 아, 늦은 아침밥으로? 일단 아침 겸 점심? 그래서 엄청 많이 먹고 있네요, 지금. 스팸 너무 짜서 저는 그냥 항상 가격도 그렇지만 로챔 많이 먹어요. 햄을 그렇게 많이 먹는 편은 아닌데, 우리 언니도 미트볼 음식 부대찌개 정말 맛있게 하는데 그런 걸 몰라서 밖에서 못 사 먹겠다고? 맞아. 햄도 좀 풍성하게 오고 이러면, 그러니까 굳이 baked bean이나 이런 거, 좀 특별한 재료 있잖아요. 잘 안 먹는 재료, 여기 말고는 안 들어가는 재료, 그런 거 없이도 좀 맛이 풍성하게 될 수 있어요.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팁이 조금씩만 있으면. 아니, 부대찌개는 근데 은근히 맛내기가 어려워요. <laughs> 이 김치찌개와 이 부대찌개는 한 끗 차이야. 그게 그 고소한 맛이에요. 우유의 그 약간 지방 있잖아요. 그런 그 지방 맛이야. 진짜. 맞아, 이거 어려워. 부대찌개 지대로 맛내기는 어려워. 김치 양도 중요하고 은근히 어려워. 아, 짜타님 오랜만요. 왔어요. <laughs> 오늘도 출근하셨어요? 영희님 안녕하세요.
그러니까 오히려 이것저것 많이 들어간 거는 맛을 내기도 쉽기도 한데 이 깊은 맛을 내는 게 좀 관건인 것 같아. 점심 먹고 왔어? 고향 못 갔어요. <laughs> 고향 좀 일정이 식구들하고 안 맞아가지고 고향 못 갔어. 음식은 쉬운 게 없어? 쉬운 게 없는데 또 어렵게 생각하면 너무 한없이 어려워요. 치킨 마요? <laughs> 이번 주 갈 것 같아. 고향 얘기 금지? 응, 괜찮아. 이번 주 가긴 가야 될 것 같아요. 어버이날 있어가지고. 아, 할머니? 아, 근데 멀어, 너무. <laughs> 너무 멀어. 이번 주 어버이날. 금요일이야, 금요일. 근데 고향을 자주 가진 않는데, 1년에 한 6, 7번? 6, 7번 정도 가는 것 같아. 조카들 용돈은 그냥 선물로 대체했어요, 선물로. 아직은 어리니까. 선물로. 자기들이 그렇게 좋아하진 않지만 언니가 좋아할 만한. 5월은 돈이 너무 많이 들어, 솔직히. 공 엄청 벌어요. 그래서 한번 집 나와가지고 시골집에 도착하려면 옛날에는 거의 7시간? 거의 7시간 잡았던 것 같아. 지금은 진짜 많이 가까워져가지고 한 5시간 반? 아, 이거는 고추 잡채, 이거는 계란찜이라고 하기는 그렇지만 이거 아무튼 아래가 탔다. 그러네. <laughs> 기차가 없어. 고흥엔 기차가 없어. 이건 부대찌개.
그 순천까지 이제 KTX가 생겨가지고 순천까지 가거나 그렇게 하기도 하는데, 고흥도 이제 길이 많이 좋아져가지고 전라남도 고흥이에요. 옛날에 막 진짜 멀리 갔거든요. 이 진짜 그 순천 넘어가가지고 이제 거기 가는 길이 진짜 꼬불꼬불해가지고 옛날에 막 거기 가면 멀미가 얼마나 심했는지 진짜 힘들었는데 지금 많이 편해졌어. 3시간? 3시간 정도 갈만해. <laughs> 아, 진짜. 그래서 우리 엄마 맨날 가까운 데로 시집 오라고 맨날 그래요. 근데 그게 내 맘처럼 됐나? 공도 못 복사형 사투리 쓰냐고? 아, 멀리 못 가서 부러웠다고. 10시간씩 타봐요. 나 저번에 <laughs> 설날 때 집에서 2시에 출발, 아니다. 12시 출발했나? 서울까지 딱 10시간 걸렸어, 집에서. 죽어, 죽어. 고흥도 사투리 쓰는데 약간 좀 더 정감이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좋아하는 고흥 말 중에, 아니, 녹화는 여기까지 끝나야겠다. 시청해주신 유튜버님 감사합니다.